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오늘은 분경 신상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배경을 제가 정원을 썼는데요. 이렇게 꼭 실내에서도 좋지만 또 정원 가지고 계신 분들을 바깥에 이렇게 놔도 어울린다는 의미를 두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또 신종들은, 신상품들은 이끼를 새로 또 이제 올렸어요. 지금 이제 조금 봄이라 파릇파릇 나오는 부분 부분 있는 이끼들을 새로 올렸기 때문에 파릇하게 색상이 더 예쁘게 보이네요. 기존에 이끼를 얹었던 그 분경들은 그만큼 또 뿌리에 바위에 여기 분경에 착색이 돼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더 좋고요. 또 새로 지금 세팅해 놓은 이런 이 4번 경우는 또 색이 파릇해서 더 신선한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분위기는 비슷비슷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이제 밭 밑에 그 푸른 폭포수 같은, 그리고 또 바다에 부서지는 파도 같은 느낌을 더 좋아하는 분들은 또 그쪽으로 더 신경 써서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2번은 지금, 1번은 지금 화구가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제 얘는 이제 옆에 화구를 중심으로 심어주면은 아주 잘 맞는 분경이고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막 또 흘러내리는 푸른 아주 맑은 물줄기가 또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화구 넉넉하고요. 여기는 이제 키 낮은 아이나 아니면은 목대가 좀 있어도 키가 작으면서 그 목대에 있는 아이들, 예, 그 수영 잡기 좋고요. 뒤에서 모습 보면 진짜 정말 거대한 그 바위가 물 위에 우뚝 서 있는 그 기암괴석이 표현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금 오돌토돌하게 돌 느낌이라기보다도 세월의 흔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많이 그 파도에 부서지는 그 매끈함을 연출한 1번 분경입니다. 예, 지금 이 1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물이 잔잔한 아주 고요한 그런 느낌을 연출해주고 있죠. 물이 파도가 이제 이 유약에 의해서 그 느낌을 표현하는데요. 유약이 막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막 그 솟구치는 파도 느낌도 있을 거고, 이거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아주 맑고 잔잔하고 고요한 그 물을 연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2번
네, 지금 1번이 하고 2개짜리가 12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이제 그냥 2번, 3번, 4번, 5번 다 거의 같은 가격으로 10만원에 나가고 있어요. 너무 비싸지 않나 하고 걱정하셨다가 이 가격 알려드리니까 훨씬 <laughs> 반응이 편하게, 예, 반응이 많이 왔습니다. 예, 기회 되실 때 구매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3번도 역시나 태고의 세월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그 파도나 그 풍랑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 그 파도가, 아니 바위가 많이 그 달아져 있는 그런 느낌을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또 아래에 이렇게 그 천정을 보면은요, 이 속에 천정을 해저동굴 같은 또 석류석이 그 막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이 아주 잘 살아 있고요. 얘는 이제 파도가 약간 좀 일어나는 그런 맑은 파도, 또 맑은 폭포수 같은 그런 아주 청량한 그런 느낌을 주는 파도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 뒷배경이 잔디로 이렇게 해서 밑에 조금 파도하고 이렇게 사이 보이는 이 보면은 아주 파릇한 그 느낌이 좋죠. 그리고 이끼도 지금 이것도 새로 올려서 새 이끼예요. 그래서 지금 아주 파릇파릇하고 싱그러운 맛이 좋습니다. 이 아랫부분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예, 이 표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 실제 섬이나 그런데 벼랑 이런 데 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예, 저는 늘 어렸을 때부터 보아왔기 때문에, 예, 그냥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예, 똑같아요. 정말 이런 바위, 기암괴석이나 이런 바위들을 타고 건너 다니고 타고 다니고 <laughs> 예, 어렸을 때 그렇게 지내왔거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 개인적으로 흡족해하고 만족하는 작품이에요. <laughs> 예. 뭐 창틀에 놔도 되고 또 실내에 탁자 위에, 문갑 위에, 경대 위에 <laughs> 다 잘 어울립니다. 예. 정말 분위기를 선택하신 그분의 분들의 안목이 굉장히 높이 평가받을 수 있는 작품들이죠. 예, 5번, 예, 얘도 굉장히 우아하면서도요, 웅장하죠. 뒷모습도 그렇고 앞에 이 모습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바위색도 그렇고요. 파도도 굉장히 어쩜 이렇게 잘 <laughs> 표현이 되는지 정말 저도 감탄을 해요. 그리고 항상 나올 때마다 기대감이 굉장히 기대하는 작품이고요. 네, 그리고 사이즈는 바닥의 폭이 17이고요. 길이가 23cm예요. 높이는 18cm 정도, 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길이가라는 것은 밑에 이거 분경을 받쳐주는 판 길이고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은 지금 1번은 화구가 양쪽에 두 개 있는 거는 12만원이고요. 지금 1번 나머지는 10만원에 나가 있고요. 이제 봄철이고 앞으로 또 여름철 다가오고 봄 지나고 여름 되고 이제 이끼와 분경이 굉장히 잘 시원한 느낌을 줘서 인기 상품이에요. 가격이 더 상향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입하시면은 많은 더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길이감과 높이 딱 사이즈 좋아요. 너무 커도 여자들이 이거 관리하기 힘들고 팔 아프고요. 딱 좋습니다. 화분, 큰 화분의 무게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6번은 굉장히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 예, 단아하면서 아기자기한 맛이 있고, 이 천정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그 부분이, 예, 굉장히 표현이 잘 돼 있어요. 섬세하게. 그리고 얘도 이제 이끼를 새로 얹어서 파릇하고 싱그러운 맛이 있고요. 그리고 이 파도가 얘는 조금 색이 굉장히 신비롭게 나왔어요. 아주 깊은 진한 이게 표현된 이 물은 깊은 것을 뜻하고요. 또 연하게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막 보글보글 올라오는 그런 느낌. 예, 굉장히 또 흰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더 또 재밌네요. 예, 아랫부분도 보시고요. 이렇게, 예, 해저 동굴에 그냥 빛이 좀 들어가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laughs> 예, 선택해도 후회함이 없는 작품입니다.